예, Vico의 먹거리, 오늘은 알타리 총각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. 밭에서 캐온 알타리 무인데요. 이걸 손질을 이렇게 잘 해보겠습니다. 네, 무가 크니까요, 토막을 좀 내주고요. 네, 알타리를 잘 다듬었으니까 이제 물에 깨끗이 씻어주겠습니다. 자, 깨끗이 씻은 알타리에 소금을 좀 뿌려서 절구어 주겠습니다. 이 간이 배야죠. 예, 김치가 맛있으려면요, 소금이 좋아야 돼요. 소금은 천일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소금을 뿌린 다음에 이제 물을 자박자박 채워줘요. 왜 그러냐면은 여름 김치라서 사각사각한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. 예, 이번에는 그 김치에 넣을 밀가루 풀을 써 보겠습니다. 이 여름 김치는 밀가루 풀을 써가지고 이렇게 김치를 담그면은 아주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밀가루를 잘 저어가지고 떡이 지지 않고 부드럽게 풀죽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풀죽에 뉴슈가를 좀 넣어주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양념을 좀 준비해 볼까요? 자, 양파를 좀 써서 넣어주고요. 파프리카를 썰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그 홍고추를 쓰는데요. 파프리카를 넣는 이유는 색깔도 좀 이쁘게 내고 시원한 맛이 나도록 파프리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양파와 파프리카를 썰어서 넣어준 다음에 물을 한 컵 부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새우젓을 적당히 넣겠습니다.
자, 파프리카와 양파, 새우젓을 넣고 믹서기에 잘 갈아주겠습니다. 잘 갈린 양념을 아까 써놓은 풀죽에 붓습니다. 풀죽에 부어서 고춧가루를 한 대접 넣고 생강과 마늘 다진 거 그리고 통깨를 넣어서 다시 잘 저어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알타리 총각김치에 버무릴 양념이 완전히 준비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절구어 놓았던 알타리 총각김치에다가 양념을 넣어서 잘 비벼 보겠습니다. 예, 양념을 아끼지 말고요. 듬뿍 넣어서 잘 비벼주세요. 예, 드디어 목포의 맛집 총각, 무, 알타리김치 다 담그어졌습니다. 아주 먹음직스럽네요. 며칠 있다 한번 먹으러 오겠습니다.